게이밍기계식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앱코 축교환 레인보우 무빙 LED 기계식 유선 일반형 키보드가 바로 여러분의 게이밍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키보드는 화려한 레인보우 무빙 LED 조명으로 게임 중에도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하며 축교환이 가능하여 사용자 맞춤형 키감 설정이 가능합니다. 견고한 유선 설계로 안정적인 입력을 보장하며 일반형 디자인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외관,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가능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게이머뿐만 아니라 오피스 작업에도 최적화되어 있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